예레미야서 1장 4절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너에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도록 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를 불러주시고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저희의 심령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말씀을 따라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2021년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죠. 우리가 올해를 시작할 때 어떠한 꿈, 어떠한 비전을 가지고 시작했습니까? 그리고 그 비전을 오늘 지금 우리는 얼마나 이루고 있습니까? 내 삶 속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얼마나 성장하고 또 얼마나 성화되었습니까? 하나님은 이러한 나를 바라보시면서 어떠한 평가를 하고 계실까요? 올해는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 가장 귀가 따갑도록 들었던 이야기는 바로 코비드-19죠. 그리고 그로 인해서 많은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세계는 좀 더 온라인화가 촉진되어 가지고 한국은 온택트, 온라인 시대에서 온택트 시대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점점 이제 메타버스라는 그런 가상 세계에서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종로석에 가보니까 이 메타버스라는 제목을 가진 책들만 해도 수많은 책들이 나왔고 몇몇 책들은 베스트셀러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온라인화가 되고 온라인화가 되어가지만 반대급부적으로 늘어나는 게 사람들이 물질에 더 집중하고 물질에 더 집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올해 우리의 삶을 한번 정리해 봅니다. 올해 우리는 아침 기도를 시작했고 또 아침 기도 가운데서 많은 열매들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불행한 일이지만 출석 인원이 많이 줄었습니다. 아침 기도하는 것 때문에 나가오지도 않기도 하고 또 COVID 때문에 나오지 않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COVID에 따라서 우리의 전도는 점점 지지부진한 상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우리가 올해 우리가 잘했다고 하는 부분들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가 아침 기도가 온라인적으로 정착이 되었습니다. 되진 않지만 계속해서 온라인으로 계속하고 우리가 성경을 매일마다 한 장씩 읽어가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성장한 사람들은 육신적으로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는 유튜브나 그런 온라인 사역, 인터넷 사역을 시작하고 진행하고 있는 것을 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을 통해서 교육을 하고 교육을 받고 있는 것이 잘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상당히 연약한 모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들은 올해 새로 나온 사람들이 정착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꽤 많은 사람들이 새로 나왔는데 결국 남은 인원은 거의 없습니다. 물론 주중에는 만나고 주중에 찾아오지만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에도 이제 한국으로 갔고 또 몇몇이 또 떠나서 출석이 점점 줄어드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연약한 모습들은 이 코비드라는 이 환경을 극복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올해를 바라보면서 이제 내년을 생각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원하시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이 코비드로 인해서 사실상 연속된 실패를 경험하고 있었죠. 한국도 그렇고 사람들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이 코비드의 영향하에서 점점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도를 위해서 사람을 만날 수 없다는 것 때문에, 대면할 수 없는 것 때문에 할 수 있는 것도 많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전에는 대면 관계가 중요했지만 지금은 대면하지 않아도 연결하고 연락할 수 있는 수많은 일들이 발생하고 있고 수많은 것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비대면 사역이 진행되어지고 그런 것들이 점점 활성화되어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로하시고 우리를 또한 도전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2021년에 고난과 받고 힘들고 어렵지만 이제 2022년을 맞이하는 우리에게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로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태초에부터, 우리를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지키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자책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이 아신다는 것입니다. 자책한 우리의 심령의 연약함들을 하나님이 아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자책하며 근심하고 걱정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이 우리를 조성하실 때부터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자책하는 우리 연약함을 위해서 자책하지만 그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그 말씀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너를 안다. 너의 연약함을 안다. 너의 두려움을 안다. 그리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내 말을 전하라. 오늘 본문을 보면 5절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5절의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 5절을 통해서 우리가 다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다 아시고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모태에 지어지기 전에 하나님은 나를 알았습니다. 어머니의 뱃속에서 나오기 전에 나를 성별하셨습니다. 그 어머니 뱃속에 나오기 전에 하나님이 나를 선지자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우리가 모태 조성되기도 전에, 모태에서 태어나기도 전에 우리를 성별하셨고 알았고 선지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사명을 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모태에서 나오기 전부터 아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연약함도 아시고 우리가 어려서부터 모태서부터 지금까지 하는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것은 우리의 좋은 것도 우리의 나쁜 것도 우리 성공도 우리의 실패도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것입니다. 우리 때로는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불만과 불평과 아픔도 아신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온갖 나쁜 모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보다 우리 자신을 더 잘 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모태에서 조성될 때부터 지금까지 나를 돌보시고 나를 바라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태에서부터 우리를 성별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모태부터 우리를 성별하신 하나님의 선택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고 하나님 나를 선택하셨는데 나는 항상 아니라고 생각하죠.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온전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성별한 모습, 성별된 말씀을, 성별된 하신 말씀을 따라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여러 나라의 선지자를 세워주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의 자로 부르셨고 구원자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구원을 전하는 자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드시 목적이 있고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세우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실 자로 세워주셨는데 지금 나의 삶은 어떻습니까? 1년을 살아가면서 나는 하나님께서 모태로부터 나를 선택하셨고 태어날 때부터 나를 성별하셨고 우리의 미래를 하나님의 선지자로 세워주셨는데 지금 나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나를 선택하셨는데 지금 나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1년을 돌아보면서 나는 이런 모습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이러한 연약함을 아십니다. 6절과 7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나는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모릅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줄 알지 못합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알지 못합니다. 그렇게 나는 항상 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너 스스로 네가 연약하다고 말하지 마라. 내가 너를 보냈기 때문에 내가 널 보낸 사람들에게 내 말을 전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아십니다. 나의 태어남부터 지금까지 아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내가 나를 아이라고 생각하는 나의 연약함, 나를 존중하지 못하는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이 존중하지 못한다는 것은, 나를 알지 못한다는 것은 두 가지 부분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정말로 나는 아이라, 나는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입니다라고 생각합니다. 살면서 여러 가지 고난을 겪고 여러 가지 아픔을 겪으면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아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아이의 모습. 또한 다른 아이의 모습 어떻습니까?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난 다 할 수 있다. 나는 다 능력이 있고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권한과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자만심 있는 사람은 바로 또한 아이입니다. 우리에게는 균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나의 모습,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균형이 필요합니다. 어떤 때 보면 항상 우리는 준비가 덜 된 아이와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용기가 있고 어떤 사람은 너무 용기가 없어서 할 수 없는 그런 아이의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모습 가운데도 무엇이 있냐면 바로 내 안에는 두려움과 아픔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죠? 우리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를 알고 계십니다. 보고 계십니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연약함과 우리 나약함과 우리 고통과 우리 슬픔을 아십니다. 우리의 내면에 있는 어둠과 내면에 있는 아픔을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내려놓기를 원하십니다. 그 아픔 때문에 나는 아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고통 때문에 나는 아이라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그 어둠 가운데 내면의 어둠에 스스로 사로잡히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말을 하는 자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을 선포하는 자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 내면에는 모두 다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것을 강함으로 포장한 사람이 있고 그 정말 연약한 모습으로 보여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는 모두 다 연약함이 있습니다. 때로는 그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의 사역이 진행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강하게 포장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역이 막힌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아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셨을 때부터 우리를 아셨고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은 보듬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이와 같은 나를 하나님은 보듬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아이라 말하지 마라. 하나님은 너가 아이이기 때문에 먼저 치료를 받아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너희가 아이라고 말하지 말라. 아이라고 말하지 말고 내가 내게 주신 그 사역을 향하여 나아가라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내가 너를 삼았기 때문에 가라라고, 가서 말씀을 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 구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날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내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손을 내밀어서 내 입에 대십니다. 부정한 내 입에 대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다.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기 때문에 더 이상 너는 아이라고 말하지 않아도 된다. 내 입에 둔 그 말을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바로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사명이 있는 사람에게 원하는 것은 하나님 말을 바라보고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내 입에 두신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내게 주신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복음을 전하는 말씀을 전하는 자로 사명을 주셨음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맡은 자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에 순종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이 이스라엘 온 백성에게 하나님이 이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했습니까? 그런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이 아니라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말씀을 자기들만 향유하고 그 말씀이 이웃에게 넘어가는 것을, 이웃 민족에 넘어가는 것을 극구 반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이웃의 우상 숭배와 이웃의 거짓된 것을 자신이 동화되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예레미야 시대에 망하고 포로로 잡혀가고 애굽으로 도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진 것입니다. 삶에서 이웃을 동화시키고 이웃을 변화시키고 이웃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면서 이웃과 동일하게 범죄하고 이웃의 영향을 받고 이웃에 대해 동화되어 버린 이스라엘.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에게 순종한 백성으로 다시금 영향력 있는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들을 포로로 보냈습니다. 그들에게 고난과 고통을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 받은 자로 그 말씀을 해야 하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모든 말이 복음으로 귀결되어야 함을 알아야 합니다. 내 한마디 한마디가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이 내포되어 있는 그런 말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생각하고 기록하고 되뇌어야 그 복음을 전하는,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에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삶이 어떤 삶입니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은 말씀을 전하는 삶입니다. 오늘의 5절도 하나님이 선지자로 세웠다는 것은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6절, 7절도 하나님을 전하는 자로 말씀을 전하는 자로 세웠다는 것은 바로 복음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9절도 마찬가지입니다. 9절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에 두었다는 것은 바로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삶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연약한 우리들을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내가 연약하지만 내가 세움을 입었다고 경험한다면 우리는 말씀을 증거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순종입니다. 내 입의 말씀이 증거되어지고 내가 영향력이 있어서 내 이웃에게 복음을 보여주며 복음의 삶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것. 그리고 우리가 이제는 2022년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한번 준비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 2022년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로서, 말씀을 증거해야 될 자로서 내가 2022년엔 어떻게 영적인 성장을 할 것인가? 내가 2022년에는 내가 어떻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 내가 2022년에 복음을 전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삶을 어떠한 모습으로 살 것인가를 기억하며 생각해야 합니다.
한 주간 동안 2022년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 것인지를 생각하고 되뇌이며 우리의 2022년의 계획을 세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습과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 생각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2022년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말씀과 함께 말씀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헌신과 결단의